여기는 눈 오는 종로 북촌이고 도서방은 눈을 막고 있습니다. 저희는 타코집 대기를 하고 있어요. 웨이팅이 약간 없었는데 생겼어. <laughs> 유주는 눈을 밖에서 처음 맺네요. 이게 뭐예요, 유주? 녹아서 없어지고 있어. 눈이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. 그리고 유주는 지금 화로 옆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웨이팅석에 화로를 이렇게 해주는 센스! <gasps> 너무 신난다! 유주 신난다! <laughs> 그랬어. 그랬어요. 그랬군요. 기지마. 저희는 지금 엔칠라다와 타코 플레이트 그리고 감자튀김을 시켰습니다. 정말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맛을 어서 보시죠.
그
이렇게 눈이 많이 오다니. 저희 전시관 가는 길에 함박눈이 내리고 있어요. 유모차에 함박눈 쌓였어. 말도 안 돼. 하필 이런 날 서울에 왔다니. 으, 정말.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. 저희는 수유실로 향하고 있습니다. 너무 신기해. 아주 신기해요. 신기한가요? 이것만 갖고 싶어. 이것만 갖고 싶어요. 이거 갖고 싶어요.
게임의 한 장면들인가?
그런가 봐. 플레이 비디오. 여긴 벌판이야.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갖고 싶어. 갖고 싶어요. 안 됩니다. 안 돼요. 전시 관람을 하시죠. 신기한 거 맞네.
반대로 움직여서 헷갈려.
오빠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
아니야, 이건 게임이 아니야.
아니, 뭐하냐.
전시를 보는 거야.
게임하려고 여기 오자고 했구만.
어, 아니야. 아, 근데 이거 컨트롤 너무 없는데 반대로 돼 있어. 이건 아니야.
안 돼.
이건 아니야.
이건 안 된다.
드디어 잠들어.
그냥 저 편하게 펴줘, 저거.
어떻게 되는 거야?
예약이 마감이네.
뭔가 하시고 계신가 봐. 요 안에서 뭔가 하시고 계신가 봐.
어. 예약이 마감이네. 안타깝다. 소리가 있다.
불빛도 좋은 것 같아. 좋으신가요? 유주는 잡니다. 이게 안 보여, 잘.
소멸의 일부라고 써있어. 있지만 없는. 여기는 포차 컨셉으로 꾸며진 전시물인데 포차가 없어요. 포차가 있지만 포차가 없어요.
그 뭐야?
있지만 없는 거지. 유주는 짜증내서 밖으로 나왔어요. 또 만지려고. 이? 이? 에이 좋아. 아니 좋아요.
어?
주주주주주주주. 주주주주주주. 이야, 이야, 이야.
우와, 우와. 누구야?
응? 응? 어리둥절해. 너무 사람이 많아. 눈이 그친 현대미술관 안에 테라로사 카페에 왔습니다. 좀 지쳐 보이시네요. 무슨 일이 있었죠?
유주를 한 30분 동안 들었더니 팔에 힘이 빠져가지고.
자업자득이죠. 제가 밥 먹이고 가야 된다 했죠?
음?
안 먹고 가니까 배고파서 짜증내가지고 고서방이 오래 유주를 안고 있었습니다. 유주 커피 먹을 거야? 커피 먹을 거예요? 예, 이건 테라로사 커피샵이에요. 유주는 지금은 밥을 먹어서 전혀 땡깡을 부리지 않고 있습니다. 배부르고 잠 잘 자게 해주면 땡깡 부리지 않아.
그럼.
아까 전시실에서 조용히 해야 되는데 자꾸 울면 어떡해요. 사람들이 봤잖아요.
근데 다들 웃으시더라. <laughs>
그리고 그런 고차원적인 전시에 아기는 얘 혼자밖에 없었어. 여성의 성해방 이런 거에 대한 전시인데 누가 아기를 데리고 와. 응?